자, 부정적분입니다. 자, 일단 잘라볼까요? 부정이 있고 적분이라는 게 있네. 자, 그럼 부정이란 말은 뭐냐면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부정을 이렇게 가요. 정해지지 않았다. 자, 정해지지 않은 적분이래. 뭐가 정해지지 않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부정적분의 뜻 보니까 지금처럼 우리가 적분한 걸 미분했더니 에프엑스라는 관계가 만족된대. 그래서 대문자와 소문자로 구분되네. 자, 오른쪽 보니까 뭐예요? 소문자 에프엑스를 이렇게 적분할 때 보시면 봐봐요. 여기가 x니까 여기가 x죠. 그래서 x에 관해서 적분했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대문자 에프엑스라는 적분 결과가 나오고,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여기 c가 있는데 뭐야? 이게 적분 상수예요, 상수. 자, 왜 적분 상수 붙이냐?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상수라 생각하고 붙입니다. 그런데 오른쪽 걸 이렇게 전체를 프라임에서 미분해 주시면 이 안에 있는 에프엑스가 됩니다. 자, 그러면 관계를 일단 설정해 놓고요. 자, 구체적인 내용은 오른쪽에서 얘기를 하고요. 자, 기본 공식인데 보시면 x의 n승이라고 하는 꼴을 우리가 적분하게 되면 여기에 n승 있죠. 그러면 분모가 n 플러스 일 되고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고 차수가 어떻게 되죠? 한 개 더 증가하죠. 좀 지워졌네요. 잠깐만요. 차수가 하나 증가해요. 그리고 마찬가지 적분상 c를 붙입니다. 자, 지금 보니까 요렇게 n승이죠. 근데 안에 보니까 일 차식이지. 반드시 일 차식이어야 돼요. 일 차식이 아니면 우리는 이런 관계가 성립하지 않아요. 그럼 마치 위에 있던 거랑 똑같이 n이 앞으로 가면서 n 플러스 일분의 만들고 전체 n 플러스 일 해주는데, 자, 요렇게 나오게 된 건 뭐냐면 ax 플러스 b를 미분하면 뭐죠? a죠. 결국 미분의 역수를 곱해준 겁니다. 자, 다시 쓸게요. 미분의 역을 곱해준 거예요. 역수일 수도 있죠. 보통 당연히 수겠죠. 왜? 일 차식을 어차피 미분하면 숫자가 나올 테니까 역수라고 하죠. 그래서 미분의 역을 곱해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적분해서 c를 붙여주죠. 자, 여기다 별 표시 두 개 합니다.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특히 요거 빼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부정적분의 성질인데요. 자, 부정적분의 성질 하기 전에 혹시 요거 생각나세요? 시그마. 우리 시그마 배운 적 있죠? 시그마의 성질에 보면 시그마는 뭐가 되죠? 합과 차와, 당연히 합과 차니까 모두 다 실수배가 되죠. 근데 시그마는 뭐냐 그러면 시그마 이렇게 얘기할게요. 이산적인 값의 합이죠. 어. 왜 이산적이냐? 우리가 수열에서 보면 항들이 다 떨어져 있죠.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그래서 이렇게 떨어져 있는 값들은 이산적이다. 떨어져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integral이라고 하는 기호는 뭐냐면 우리가 적분이라고 하는 이 기호는 이렇게 쓸까요? 연속적인 값들의 값의 합을 나타낼 때 씁니다. 그럼 결국은 둘 다 쓰임은 틀리지만 조상은 하나죠. 조상은 뭘 것 같아요? 둘 다 뭐예요? 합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조상은 sum입니다. 그래서 이 sum의 s를 우리가 시그마를 만들고 또는 integral이라고 하는 이 기호를 쓰게 된 거예요. 자, 그럼 마찬가지로 부모 같으니까 성질도 같겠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일단 합하고 차가 되고요. 또 뭐도 돼요? 실수배가 되네요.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합과 차와 그리고 실수배가 됩니다. 그래서 혹시 곱하기 나누기 되냐고요? 안 돼. 왜? 시그마에서 안 됐죠? 그럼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오른쪽 볼게요. 부정적분의 뜻인데요. 자, 부정적분 아까처럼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잘 보세요. 요거를 미분하면 요게 되는 거 알았죠? 자, 그러면 다시 역으로 어떤 걸 미분했을 때 요거를 얻는지 알고 싶어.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미분하면 요게 나온 거 알았거든. 미분했을 때. 근데 지금, 지금 알고 싶은 건 뭐냐면 도대체 뭘 미분하면 이엑스 플러스 이가 되는 걸 알고 싶어. 결국 우리는 미분한 결과를 알고 있는데 원래 있던 식이 뭔지 알고 싶어. 요렇게 돌아가는 게 뭐야? 그게 적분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문제를 잠깐 보시면 이렇게 돼 있네요. 이엑스하고 엑스제곱 이엑스까지는 똑같아요. 근데 왜 여기 C가 붙냐면, 자, 엑스제곱 이엑스, 엑스제곱 이엑스, 엑스제곱 이렇게 일 차식까지는 모르겠는데 뒤에 있는 상수는 뭐가 붙더라도 미분하면 뭐가 되죠? 영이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미분 결과를 알고, 미분하기 전에 결과를 알고 적분하는데 그때 여기 나오는 숫자가 뭔지는 알 수가 없지. 그래서 C라고 붙여주는 거야. 우리가 알고 있으면 당연히 그걸 쓰겠지만 모르니까 C라고 붙여주고, 만약에 C를 구하고 싶다. C를 얼마인지 알고 싶다. 그럼 반드시, 반드시 조건이 추가됩니다. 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부정적분은 뭐냐 그랬더니 지금처럼 부정적분은 이렇게 보면서 아무것도 안 써있죠. 이게 부정적분이에요. 나중에 정적분에서는요, 위아래에 뭔가 숫자나 문자가 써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보신 것처럼 이거는 integral이라고 읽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용어를 잘 알고 계셔야 수업 들을 때도 편하시겠죠. 그랬을 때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자, integral fx dx라고 여기가 x고 여기가 x니까 결국 뭐다? x에 대해서 뭐 했다? 적분했다. 뭐를? 에프엑스를. 중요한 건 여기가 x면 여기가 x예요. 이렇게 문자를 맞췄을 때 우리는 오른쪽에 있는 문자로 적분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에프엑스를 부정적분을 대문자 에프엑스라고 하고 요거의 부정적분 값은 에프엑스만 쓰는 게 아니라 적분한 c를 쓰죠. 왜? 부정적분 안에는 자, 결국 뭐죠? 상수가 무수히 많을 텐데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우리가 오른쪽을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된다고 했는데 도대체 뭐 어떤 상수가 붙었는지는 알 수가 없죠. 왜? 에프엑스만 가지고는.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고요. 자, 아래쪽에 노란색 되어 있는데 요거 두 개 써 있어요. 요건 무조건 별 세 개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거는 적분한 거에 바깥쪽에 미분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integral 에프엑스의 바깥쪽에 미분이 있는 거야. 그러면 우린 결과가 뭐가 나와? 그냥 안에 있는 거가 그대로 나오는데 뭐가 붙지 않죠? 적분상수 C가 안 붙죠. 그런데 자, 보세요. 미분한 걸 미분한 걸 적분하면 뭐가 되냐? 에프엑스가 돼요. 왜? 미분한 거에 적분하면 에프엑스 되는데 이때 뭐가 붙어요? 적분상수 C가 붙어요. 요 C가 붙냐 안 붙냐를 잘 이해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예를 보면 자, 여기서 보시면 x제곱을 적분한 거에 바깥에 미분하면 그냥 x제곱인데 x제곱에 미분한 걸 적분하게 되면 뭐가 된다? 반드시 적분상수 C가 붙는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고요. 기본 공식과 성질인데 자, 요거는 유도하는 과정도 필요하지만 결과만 기억하셔도 돼요. 자, 여기 앞에는 n 플러스 일분의 일이고 반드시 차수가 늘어나고 적분, 부정적분일 땐, 부정적분일 땐 보시는 것처럼 뭐가 붙는다? 아무것도 적분상수에, 어, 적분상수가 반드시 붙는다. 그것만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자, 문제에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f prime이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적분했어요. 그랬더니 요게 나왔어. 맞아요? 그러면 우리가 결국 뭐냐면 요걸 미분한, 이걸 적분한 결과는 이게 나와야 되죠, 사실은. 맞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말하면 에프엑스를 미분한 결과를 가지고 우리가 요거를 적분했을 때 알고 싶어. 그랬더니 여기에 보시면 왜 여기 a분의 일이 나왔나 했더니 우리가 에프엑스를 미분할 때 안에 있는 걸 미분해서 곱했잖아. 그러면 적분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다시 돌릴 때는 오른, 왼, 오른쪽에 곱해져 있던 게 왼쪽으로 가려면 역수가 곱해져야겠지. 그래서 다시 이런 과정을 이해하셨으면 에이엑스에 관한 일 차식이어야 돼요. 이 차식이 아니라 일 차식만 됩니다. 일 차식일 때 여기 n승이면 여기까지 적분이 똑같아. 근데 단지 여기서 뭐죠? 안에 있는 걸 미분한 거에 뭐죠? 역수가 곱해져요. 미분의 역수가 곱해져요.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 자, x제곱에 여기 이가 있으면 쭉 나왔는데 여기 보니까 어차피 미분해도 얼마죠? 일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이 일은 좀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 왜냐면 그냥 사라져 버리니까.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해주면, 자, integral 만약에 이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을 적분했다. 그러면 적분과 똑같이 이 플러스 일의 분의 이엑스 플러스 일의 삼승 되겠죠. 그런데 여기다 뭘 곱해줘야 돼? 요걸 미분하면 얼마야? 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이분의 일을 곱해주고 요렇게 써주는 게 맞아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위에 것도 중요하지만 뭐가 밑에 있는 거 상당히 중요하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자, 부정적분의 성질은 왜 할 것 같아요? 결국 이거는 우리 적분하게 되면 뭘 구하죠? 적분 값을 구하죠. 결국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결국 계산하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적분 계산을 좀 더 용이하기 위해서 적분 성-, 부정적분의 성질을 배웁니다. 그러면 보신 것처럼 부정적분 성질은 앞에서 시그마랑 똑같다 그랬죠. 그래서 합과 차와 실수배가 돼요. 됐습니까? 자, 쭉 전개되어 있는데 결과만 일단 정리해 놓으면 이렇게 나오는데, 자, 여러분 이걸 딱 보자마자 느끼는 거 있나요? 하나 느끼셔야 되는데요. 뭘 느낄 것 같아요? 아, 왼쪽에서 오른쪽도 중요하지만 뭐다? 오른쪽에서 왼쪽도 중요하다. 오른쪽에서 왼쪽도 중요하다. 오른쪽에서 왼쪽 중요하다. 자, 뭉쳐있는 걸 분리하는 것도 필요하다면 분리된 거를 하나로 뭉치는 것도 필요할 거고, 실제로 문제를 풀면 왼쪽이 오른쪽으로 하는 것도 많이 나오지만 오른쪽이 왼쪽으로 하는 것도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자, 부정적분의 성질을 이용해서 구해보자 라고 돼 있죠. 자, 근데 물론 우리가 앞에서 이렇게 있으면 n 플러스 일분의 n 플러스 일 해주고 이거 미분한 거 역수를 곱해주고 나왔지만 요거를 일단 전개해보죠. 그러면 요렇게 나오니까 중간에 다 뭐 연결돼 있죠? 플러스로 연결돼 있죠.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세 개의 적분으로 분리시킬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에 씨원, 씨투, 씨쓰리가 나오는데 이건 어차피 뭐죠? 그냥 보신 것처럼 상수라는 뜻이니까 어떤 상수인지 모르면 그냥 상수예요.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그냥 이렇게 C라고 하나로 정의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얘기할 거 있는데요. 어떤 일 착각하시고 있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 integral x 플러스 일의 제곱의 dx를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당연히. 자, 어떻게? integral x 플러스 일의 dx 곱하기 integral x 플러스 일의 dx라고 쓰면 뭐죠? 안 돼요. 옛날 어, 때만 어렸을 때 이런 걸 하는 친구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찐따라고 불렀어요. 왜? 어, 하지 말라는 하니까. 여러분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한테 하는 건 아니니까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요. 알겠죠?